요즘 이런 말 진짜 많이 듣지 않아?
뭐?
요즘 사람들은 왜 이렇게 약해? 응? 조금만 힘들어도 이 번아웃이래. 예전엔 다 버텼어. 근데 이 말 진짜 이상한 게 뭔지 알아?
뭐가?
아니, 환경은 완전히 달라졌는데 이 사람만 그대로 버티길 바란다는 거야.
맞아.
오늘 이 영상에서 딱 하나만 분명히 할게. 요즘 사람들이 빨리 지치는 건 이 멘탈이 약해서가 아니야. 지치게 만들어진 이 구조 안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이지. 예전이랑 지금 가장 크게 달라진 게 뭔지 알아?
뭐야?
일의 양이 아니라 이 머무는 시간이야. 예전엔 일이면 일, 쉼이면 쉼. 이 경계가 분명했단 말이야. 근데 지금은 쉬는 시간에도 연락이 오고 이 침대 위에서도 도파민을 찾아서 이리저리 탐방을 한단 말이야. 아니, 계속 계속 이 잠들기 직전까지도 생각을 해. 어? 몸은 집에 왔는데 이 머리는 아직 퇴근을 못한 거야. 이 상태가 매일매일 매일매일 반복된다는 거지. 그리고 요즘 사람들 이런 말 되게 되게 많이 한다. 나 요즘 그냥 있어도 피곤해. 이게 왜 그러냐면 요즘 사회는 항상 이 켜져 있는 상태를 기본값으로 하기 때문이야. 답장 빨라야 성실하고 바쁘면 그게 능력이고 쉬면 게으르다고 그러고. 아니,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뭘 하든 계속 긴장 상태인 거지. 이게 하루 이틀이면 모르겠는데 이게 몇 년이 쌓이면 지치죠, 당연히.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. 사람들은 자기 지침을 이 개인 문제라고 오해를 해요. 내가 약해서 그래. 내가 멘탈 관리를 못해서 그래.
근데 이 구조를 자세히 보면 경쟁은 늘었고 비교 대상은 무한하고 이 기준치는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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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고, 아니 쉬지 않아도 뒤처질 수 있고, 응? 쉬면 확실히 불안해지는 구조란 말이야. 이 안에서 안 지치는 게 가능할까? 근데 더 문제는 이거야. 아니, 이 구조를 만든 쪽은 절대 책임을 안 져요. 대신 누구한테 말하죠? 요즘 애들은 이 끈기가 없어. 이 마음가짐 자체가 문제야. 어? 이 말이 반복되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환경을 의심하지 않고 자기 자신을 의심하기 시작해. 내가 부족한가? 내가 못 버티는 건가?
No.
<laughs> 이게 제일 잔인한 구조지. 그래서 질문을 이렇게 바꿔야 돼.
빠밤.
빠밤. 왜 나는 이렇게 빨리 지칠까? 이게 아니라 이 환경에서 버티는 게 정상일까? 이렇게. 이 질문 하나만 바꿔도 이 사람이 스스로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단 말이야. 자책과 불안은 줄어들고 회복 가능성은 올라간다는 거지. 이건 핑계가 아니라 현실 인식이야. 오늘 영상 정리할게. 1번. 요즘 사람들이 빨리 지치는 건 약해서가 아니다. 2번. 쉬어도 쉬지 못하는 구조 안에 있다. 3번. 이 구조를 개인 탓으로 돌릴수록 사람은 더 빨리 소진된다. 그러니까 요즘 지친 자신을 보면서 이렇게 한번 말해봐. 내가 이상한 게 아니라 이 환경이 너무 과하다. <laughs> 이 말 하나만으로도 사람은 덜 무너져. 오늘은 그걸로 충분해.